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유튜브 채널 제이지 하모니의 장호랭구입니다. 오늘이 바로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 새해 첫날인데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새해 인사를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천이십일 년 작년 한 해는 정말 저한테 다사다난한 한 해였는데, 어, 유튜브 채널이 조금 성장을 하면서 구독자 천 명도 넘어가고 서울에서 오산, 오산에서 평택 이렇게 짧은 기간 안에 이사를 하기도 했고 맛집 영상도 많이 올리고 그리고 노래도 많이 올리고 이렇게 채널을 키워나갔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이 호랑이띠의 해더라고요. 제가 이제 팔십육 년생 호랑이띠 아재인데 이천이십이 년을 보니까 임인년이라고 그 검은 호랑이의 해. 제가 항상 또 검은색 옷만 입고 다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올 한 해는 또 저의 해가 되지 않을까. <laughs> 농담이고요. 우리 또 같은 호랑이띠 여러분들 대박 나시길 바라고요. 덕선이가 또 호랑이 선물, 호랑이의 라이언 선물도 해줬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도, 어, 이천이십이 년에 하시는 일 모두 잘 되시고 건강하시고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건강이 최고고요. 그리고 하시는 일 잘 되셔가지고 돈 잘 버는 게 두 번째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첫 번째, 두 번째 다 잘 되시면은 이제 가족분들, 또 배우자, 친구, 지인분들 챙기시고 그렇게 행복하게 사시면 됩니다. 인생 별거 없습니다. 제가 뭐 여러분들보다 나이는 어릴 수도 있고 많을 수도 있겠지만은 그 인생을 한 삼십칠 년, 삼십육 년 이렇게 살아보니까 인생 별거 없더라고요. 그냥 내 가족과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친구들과 동료들과 싸우지 않고 재밌게 지내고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웃고 그렇게 살면은 그게 행복한 거더라고요. 멀리 있는 행복을 자꾸 쫓을, 쫓으려고 그 멀리 있는 행복을 쫓기 위해서 나중엔 행복하겠지, 나중엔 행복하게 살 거야, 그런 기대심으로 사는 분들이 대다수라고 저는 생각해요. 근데 너무 멀리 있는, 너무 멀리 있는 행복만 쫓으려고 살다 보면은 지금 내가 불행하다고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냥 지금 내가 행복하다라고 생각하고 사는 게 저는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하루를 되게 특별히 생각하고 오늘 하루를 되게 행복하게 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를 행복하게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건강하시고요. 제이지 하모니 유튜브 채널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구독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부족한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성장하는 유튜브 채널 제이지 하모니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